맞지?
엄마가 유튜브 해야 돼? <laughs> 안에서 봤을 때 완전 카키색이고 밖에서 봤을 때는 약간 블랙 계열?
응, 응. 블랙. 근데 이건 얼마야?
오늘은 쭈리가 아닌 엄마랑 캠핑을 왔습니다. 한국기행 촬영하고 오랜만에 캠핑을 하러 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처음 쳐보는 텐트라 방향이 헷갈리네요. 방향이 반대로 된 것 같았는데 막상 뒤집고 나니 원래가 맞더라고요. 다시 한 바퀴 돌려줬습니다. 엄마도 캠핑을 몇 번 와보시더니 금방 적응하시네요. 알려드리지 않아도 저 하는 거 보고 바로 따라 하십니다.
어, 너무 예쁘다. 나무하고.
<laughs> 마음에 들어요?
어. 아, 여기 나무 가지 늘어진 거랑 이 카키색 텐트랑 너무 예뻐.
오늘 날씨 너무 좋다.
텐트 치는데 고생 하나도 안 했다, 야.
어.
나무가 많으니까 너무 시원해. 엄- 엄마 추워서 잠바 입었어. 응. 바람이 오늘 날씨 워낙 엄청 덥다고 그랬는데.
추워요? <laughs> 오늘 엄청 덥다 그래서 나도 반팔만 챙겨왔는데.
응, 맞아. 반팔만?
어.
이따 추울 것 같은데? 나무가 많아서 그린 그린 하니까 너무 좋네. 응. 좋다.
좋다.
응. 나무가 엄청 크네, 여기.
어.
엄마 처음 와봤는데.
어. 이거 천장도 열린다?
그래? 엄마 천장 열린 텐트는 처음 친 것 같은데? 야, 초록 이파리가 하늘에서 보니까 너무 좋다, 야.
여기는 예산에 위치한 스노우라인 캠핑 빌리지인데요. 주변이 푸릇푸릇해서 엄마가 좋아할 것 같은 캠핑장으로 왔어요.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여기 예산시장 가면 맛있는 거 많대.
어.
잘 닫아.
저희는 캠핑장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예산시장에 왔습니다. 요즘 예산시장이 그렇게 핫하다는데 이제서야 와보네요.
엄마가 생각한 재래시장이 아니네, 조금만.
여기?
어.
여기 요즘 엄청 핫한데요, 엄마.
오, 평일인데도 사람 이 정도면 엄청나다, 야.
저기? 야, <laughs> 주말에는 줄 엄청 서야 돼.
어. 그래?
부터 먹을까?
그래, 배고프다, 엄마. 텐트 치냐고.
뭐 먹을래? 홍게라면? 저것도 맛있대.
홍게라면?
응.
좀 여기서 독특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먹어보자. 밥 종류 같은 거 하나 먹어야 되지 않아? 라면 하나 먹는다고 하면은 엄마 줄 서서 있을게. 딴 데 보고 와. 뭐 먹을까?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아니야?
홍게라면, 신양튀김,
엄마 끊어줄게.
신양튀김, 홍게라면. 그리고 연동 돈가스를 세 개 샀습니다.
너 앞에 이렇게 해놓고 먹어.
아, 네.
이거 뚜껑 줘? 편해.
<laughs>
야, 네가 먹어. 엄마가 조심해서 먹을게. 내 개 이거 어떻게 뜯어 먹어?
잠깐만.
오!
오!
대박!
엄마 드셔봐요.
잘렸다. 옛날 재래시장은 다 그렇지.
아, 여기, 여기가 그러니까 옛날 시장이고, 아,
그래도 여기는 공, 그렇지. 옆에 새로 짓는 거고.
음,
음, 맛있다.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
우리 그래도 모양이 동네에서 파는 거랑 틀리다. 얘는 좀 길쭉하네. 여기 막걸리 유명한 데 아니야?
여기?
어, 방송에도 나왔는데.
아, 막걸리 하나 사가자.
어.
근데 캠핑장에서 한 병 주긴 했어. 한 병만 사가자.
그래, 한 병만 사. 막걸리가 두 병이 있으니까 고기는 조금 사야겠다.
<laughs> 이제 우리 저녁거리는 못 사고 간식만 잔뜩 샀네.
응? 응? 아니, 그러니까 막걸리 두 병씩 있는데. 야, 더.
나오니까 엄청 덥다. <laughs>
아까는 엄마 캠핑장에서 추워서 잠바 입었는데 여름이네, 여름 여기는.
와, 진짜 여긴 한여름이야, 한여름.
근데 불과 몇 분 거리가 안 되는데 엄청 차이가 나네.
와, 캠핑장이 시원하긴 시원해.
산 나무가 막 굵은 나무가 큰 나무가 많더라.
아.
정육점도 있어서 고기도 샀어요.
야, 우리 집이 최고다. 시원하다. 문 닫아놨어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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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요.
시원하고. 응. 근데 이건 얼마야? 어.
이거는 사십만 원대?
뭐?
사십만 원대.
사십만 원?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싸? 보통 텐트 백만 원은 넘지 않아?
이번에 스노우라인에서 요 머드 그레이 색상 새로 나오면서 마진율을 싸게 잡아서 지금 요거는 사십구만 구천 원인데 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십칠만 원 정도?
어, 그래?
어.
야, 엄청 싸다. 색상도 되게 고급져?
<laughs> 엄마가 좋아하는 색이지.
어. 맞아. 엄마 좋아하는 약간 짙은 카키색 같아.
약간 안에서 봤을 때 완전 카키색이고 밖에서 봤을 때는 밝은 데서 보면 카키색, 어두운 데서 보면 약간 블랙 계열?
응, 응. 블랙, 응, 응.
어. 이게 색깔이, 색깔 잘 뽑았어.
어, 고급져.
이번엔 진짜 예쁘네. 어.
같이 약간 믹스된 그런 느낌이 있어갖고 엄청 시원하다.
음.
아까 당에는 엄청 더웠어.
여기도 지금 우리 사이트도 잘 고른 것 같아.
맞아. 자리도 좋아.
어. 확실히 어두운 계열이라 벌레도 덜 꼬이고, 그리고 이너 텐트는 완전 암막이야.
응.
텐트 생활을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 쭈리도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어.
어.
아무리 잠 많은 쭈리도 햇빛이 들어오니까 일찍 깨는데 요거는 암막이라.
그래, 낮에 좀 쉬거나 낮잠 자고 그럴 때도 암막처럼 느껴지니까 편하게 조금 쉴 수 있을 것 같아.
음. 우리 커피 한 잔 할까?
그래, 좋다. 하나?
아, 아.
한번 보고.
꽈배기를 아예 오늘 다 먹고 그거 하나 더 먹자.
많이 먹었어.
어.
그래.
음,
맛집 맞네. 맛있어.
음, 맛있다. 이 텐트가 안에서 보면 누가 봐도 카키색이다.
응. 카키야. 이렇게 보면 카키지. 응.
근데 밖에서 보면 블랙 느낌이 있어.
밖에 또 틀려. 블랙 느낌 나.
그래서 내가 드는 생각엔 저 오늘 장비를 블랙으로 세팅을 했거든?
응.
근데 두 가지 세팅이 가능한 거야. 인테리어 있지.
응.
내부는 카키 세팅을 해.
응.
외부에서 밥 먹거나 그럴 때는 블랙으로 세팅을 하는 거야. 안에서는 카키, 밖에서는 블랙. 이렇게 세팅하면 이쁠 것 같아. 하, 맛있는데 이따 저녁 먹어야 돼서.
어떻게 먹어. 고기 많이는 안 샀잖아.
응, 고기 쬐끔.
아, 진짜 배부르다. 근데 고기 사온 거 이따 또, 또 먹겠지.
<laughs> 캠핑은 원래 먹는 거야.
막걸리 두 병하고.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살이 찌는 거야.
<laughs>
캠핑하기 전으로 몸은 돌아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 근데 호캠프 페스티벌 일 회 때, 이 회 때는 준비하면서 살이 많이 빠졌거든?
응.
근데 이번에는 스케줄적으로는 더 힘들었어. 왜냐면 방송 촬영을 많이 했잖아.
그렇지, 맞아. 많이
뭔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딱 그 잡혔으니까 적응이 됐어.
여유가 생긴 거야?
이 힘든 상황이.
아, 배부르다.
엄마는 졸립다.
<laughs> 한숨 주무실래요?
<laughs> 한숨 자고 싶다. 새 집에서.
알았어요. 나, 내가 그럼 잠자리 세팅 해줄게요.
그래.
아이고, 잠깐만 기다려요.
음. 아유.
여기 침낭이랑 엄마 베개.
캄캄하네. 여기 문 조금 열 수 있는 거야?
아, 답답해요?
어, 조금 답답해. 이불 덮고 문은 조금 열어야 될 것 같아. 아,
엄마 열 수 있겠어요?
그럼 이거 이렇게 지퍼만 하면 되는 거지 뭐. 아닌가?
그 집 밖에 거 하나 더 열어야 돼요.
<laughs> 아, 이중으로 돼 있어서 그렇구나. 와, 앞에 하고 다 초록초록이라. 한번 누워보자. 아, 좋다. 하늘 날씨 엄청 좋으네. 너도 누워봐. 이쪽 나무 너무 예뻐. 아, 저쪽보다 이쪽이 더 예쁘다. 응. 나뭇잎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좀.
어머니가 한숨 주무시는 동안 저는 캠핑장을 산책했어요. 조경이 잘 되어 있고 가운데 큰 메타세콰이어 나무길이 있는 스노우라인 캠핑장인데요. 예산에 위치한 스노우라인 캠핑장은 스노우라인 텐트를 사용해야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예산시장에 맛집이 많이 생겨서 엄청 인기가 많잖아요. 예산시장과는 차로 이십 분 거리라 예산시장 구경할 겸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노우라인 텐트가 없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저렴하게 스노우라인 텐트를 득템해 보세요.
컨디션을 회복한 엄마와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봤어요. 매점에 들려서 간식도 사고 캠핑장을 산책했습니다.
아.
응, 아까 엄마 어두워서 그런가 너무 잘 잤다. 근데 희한하게 자면서도 새소리가 다 들려.
예, 그치. 힐링되지. 되게 숲속에 와 있는 느낌?
응, 응.
어,
엄마 워낙 밖에 나서 잘 못 자는데 엄청 잘 잤어.
아니야, 아니야. 엄마 캠핑 체질이야.
그래, 너 코 엄청 고는데도 엄마 잘 자잖아.
어, 엄마는 항상 나랑 캠핑 가면 처음에 자기 전엔 걱정이 많아.
응, 응.
아, 오늘 잘 잘 수 있을까? 근데 엄마 금방 굴러 떨어져. <laughs>
그게 좀 피곤해서 그래, 엄마가. 아무래도.
그래?
응, 응. 그런 것도 있어.
내가 봤을 땐 체질이야, 체질.
그래?
<laughs>
그래, 엄마는 좋아. 근데 아빠가 싫어하지.
내가 봤을 때 엄마가 유튜브 해야 돼.
안 돼, 엄마도 그 얘기했어. 좁은 공간에서 코 엄청 고는데 나 잘 잔다고. 우리 집에서 만약에 아빠가 너한테 같이 자면 엄마 못 잘 거야. 거실로 나오지? 내 뒤, 뒤척이는 것도 없어서 그냥 자면 아침이야. 응.
막걸리 먹을까?
응. 젓가락이 없어.
요거는 요거는 캠핑장에서 웰컴 기프트로 준 어, 처음 준 골목 막걸리.
어, 아까 들어올 때
요거는 같은 데 건데 여기는 사과 막걸리. 뭐부터 먹을래?
사과.
사과부터?
응.
사과부터 먹. 사과부터 먹고 얘 먹어도 괜찮겠지?
그래.
예.
이게 조금 순할 것 같아. 사과 향이 들어가서.
사과?
그 빵 안 터져?
나한테는 비법이 있어. 절대 안 터져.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응. 어떻게? 이걸 누르는구나. 왜 그런 거야? 이걸 눌러주는 거지?
처음에 흔들 때 이걸 꽉 누른 다음에 흔들면, 누른 다음에 흔들면, 그 다음에 열었을 때 이게 풀리면서 안 터져.
응. 누른 상태에서 흔드는 거야?
자, 짠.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겠다. 아, 맛있어.
네.
일주일에 한 번 와야 되는데.
<laughs> 자주 와요.
아빠 삐져, 근데.
아, 나 그때 전 못 먹었어, 하나도.
먹어.
네. 음. 음. 맛있어.
엄마와 저는 뭘 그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을까요? 촬영 당일 호캠프 캠파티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이라 같이 시청했습니다.
하나도 안 녹았는데 어제랑 비슷해.
응. 아, 좋다. 짠.
갈 때 이것 좀 사가자.
어, 쭈리 거? 아빠 거랑?
아빠 거랑 쭈리 거랑. 또 쭈리 거 안 산다 그러면 <laughs> 서운하다 그러니까.
음. 엄마 잘 주무셨어요? 어제?
너 코골아서 오늘은 좀 못 잤어. <laughs> 어제는 좀 못 잤어. 근데 아침에 이게 안방마냥 어두우니까 해가 떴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어.
엄마 아침에 푹 자더라.
응.
어. 확실히 어두우니까 텐트는 솔직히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
응.
햇빛 때문에. 근데 우리 거의 아홉 시 넘어서까지 잤나? 어, 푹 잔 거 같아. 아.
커피 맛있다.
맛있어?
응.
이 텐트 써보니까 어때요?
엄마는 텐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색상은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진한 카키. 엄마가 색을 표현하자면 꼭 카키 블랙? 왜냐면 블랙은 저렇게 망 같은 것 쪽에서는 블랙 느낌이 나고, 그리고 아침에 조금 피곤할 때는 늦잠 잘 수 있고, 왜냐면 햇빛이 비치면 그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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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이게 검정색이었으면은 조금 뭔가 심심하거나 답답할 수 있는데 약간 녹색빛이 살짝 들어가서 되게 세련된 그런 색깔이야.
어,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어, 이제 조그만하게 아이들 어리면 뭐 어린아이 둘 해서 사 인 가족이 쓰기 좋고 그냥 이 인 커플용으로 써도 딱 좋은 크기 같아. 응.
너무 크지 않아? 아내가 그냥 진짜 네 명까지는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아.
어, 안에는 네, 네 명까지 충분히 자지.
어, 어.
원래는 이거 사 인용 텐트야.
저 그림자의 아침 햇살이라 저 밖에 남천나무 그림자가 너무 예쁘다. 텐트에.
음,
요번에가 제일 쉬었다 가는 느낌이다, 엄마. 응.
캠핑장도 너무 좋아.
응.
그리고 여기 이 메타세카이어?
응.
요거 메타세카이어 바로 옆에 붙어있는 사이트가 좋은 것 같아. 그늘이 크니까.
깔끔해. 세면대도 그렇고 샤워장도 그렇고 그릇 닦는데 거기도 그렇고.
음. 뭔가 리조트 같은 느낌이 있지.
응, 응, 응.
아, 조금 캠핑계의 고급 리조트 같은 느낌이. 근데 가격이 싸. 평일 삼만 원, 주말 오만 원.
그래? 그래? 평일에 오면 좋겠네.
음. 근데 이 캠핑장은 스노우라인 텐트가 있어야만 올 수 있어.
어? 그럼 없는 사람은?
없, 예, 아, 예.
빌려주나? <laughs>
없는 사람은 못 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 스노우라인 텐트가 있어야만 오니까 지금. 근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정말 싸.
진짜 싸네.
어.
어제 들어보니까.
요거 사십구만 구천 원인데 지금 스노우라인몰 신규 가입하면 오 퍼센트 할인돼서 사십칠만 원대야.
응,
그리고 이게 사실 다른 브랜드들은 옵션으로 파는 경우가 많아. 루프 위에 씌우는 지붕이랑 이너 텐트랑 그라운드 시트, 이제 이너 텐트 밑에 우리 그라운드 시트 깔았잖아.
응, 응.
이게 옵션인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텐트나 스노우라인 텐트 대부분들은 이게 다 포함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 포함해서 사십만 원대인데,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호캠다들 위한 혜택이 있어.
음, 응. 그래?
선착순 다섯 명은 우레탄 창이라고 해서 요 앞에 티피유 창, 전면에 이제 붙이는 티피유 창을 다섯 명께 이제 서비스, 에, 선물.
응, 응, 응. 음, 그럼 기회가 좋다.
왜냐면 그것도 한 구만 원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붙이면 이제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밖에를 볼 수가 있는 거지.
음. 근데 보통 텐트 캠핑하는 사람들은 몇 개씩은 되지 않아?
몇 개씩 돼도
스노우라인 건 하나씩 거의 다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응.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은 워낙 많이 팔리긴 했으니까 어, 스노우라인 텐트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캠핑장 오면 여기 정말 좋지.
음. 너무 좋아.
어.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
이게 주, 특히 주중 삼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국공립 캠핑장 대신에 여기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텐트는 스노우라인의 인기 거실형 텐트 명작이죠. 미라클패밀리 텐트인데요. 기존 색상들도 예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머드 그레이 색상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어떨 때 보면 블랙이고 어떻게 보면 또 카키색 같기도 한 이 오묘한 색상의 세련된 색감이 저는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또 검정색 이너 텐트로 아침에 강제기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너 텐트 바닥은 조금 더 두꺼운 스킨으로 되어 있어서 덜 배겨서 좋더라고요. 폴대 끝에 색깔이 구분되어 있고 슬리브도 색깔이 표시되어 있어 설치하기 편합니다. 또 메쉬망이 검정색이라 잘 보이지 않는데요. 안에서 보면 바깥 풍경이 투명하게 잘 보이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구성품도 다 포함인데요. 천장 루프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루프를 씌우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루프를 씌우면 결로도 덜 생기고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하게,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하게 쓸 수 있어요. 우천시에도 유용하고요. 텐트 본품, 이너텐트, 이너텐트 그라운드 시트, 루프 플라이 모두 포함해서 사십구만 구천 원인데요. 스노우라인몰 신규 회원은 오 퍼센트 추가 할인에 이 영상을 보고 주문하시는 선착순 다섯 분께 티피유 창까지 드리니까요. 정말 좋은 기회인 만큼 이번에 스노우라인 텐트 장만하셔서 예산 스노우라인 캠핑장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편의시설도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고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예산시장도 가까워서 좋더라고요. 호캠단을 위한 구매좌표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